주님 봉헌 축일, 축성 생활의 날. 교회는 성탄 다음 사십 일째 되는 날, 곧 이월 이일을 주님 성탄과 주님 공현을 마무리하는 주님 봉헌 축일로 지낸다. 이 축일은 성모님께서 모세율법대로 정결례를 치르시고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하느님께 봉헌하신 것을 기념한다. 예루살렘에서는 삼백팔십육 년부터 이 축일을 지냈으며 사백오십 년에는 초봉헌 행렬이 여기에 덧붙여졌다. 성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께서는 이날을 축성생활의 날로 제정하시어 복음 권고의 서원으로 주님께 축성받아 자신을 봉헌한 축성생활자들을 위한 날로 삼으셨다. 이에 따라 교회는 해마다 맞이하는 이 축성생활의 날에 축성생활 성소를 위하여 특별히 기도하고 축성생활을 올바로 이해하도록 권고한다. 한편 한국교회는 비타 콘세크라타를 축성생활로 옮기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봉헌생활의 날을 축성생활의 날로 바꾸었다. 오늘은 주님 봉헌 축일입니다. 요셉 성인과 성모님께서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서 하느님께 봉헌하시는 모습을 떠올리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또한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읍시다. 특별히 한국교회 축성생활의 해를 맞아 교회 안에서 각별한 봉헌의 삶을 선택한 축성생활자들을 위하여 이 미사 중에 함께 기도합시다. 제일 독서 말라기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나의 사자를 보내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닦으리라. 너희가 찾던 주님, 그가 홀연히 자기 성전으로 오리라. 너희가 좋아하는 계약의 사자, 보라, 그가 온다. 만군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가 오는 날을 누가 견디어내며 그가 나타날 때에 누가 버티고 서 있을 수 있겠느냐.
그는 제련사의 불 같고 염색공의 잿물 같으리라. 그는 은재련사와 정련사처럼 앉아 레위의 자손들을 깨끗하게 하고 그들을 금과 은처럼 정련하여 주님에게 의로운 제물을 바치게 하리라. 그러면 유다와 예루살렘의 제물이 옛날처럼 지난날처럼 주님 마음에 들리라. 제이 독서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자녀들이 피와 살을 나누었듯이 예수님께서도 그들과 함께 피와 살을 나누어 가지셨습니다. 그것은 죽음의 권능을 쥐고 있는 자, 곧 악마를 당신의 죽음으로 파멸시키시고 죽음의 공포 때문에 한평생 종살이 얽혀있는 이들을 풀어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분께서는 분명 천사들을 보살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보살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께서는 모든 점에서 형제들과 같아지셔야 했습니다. 자비로울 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섬기는 일에 충실한 대사제가 되시어 백성의 죄를 속죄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분께서는 고난을 겪으시면서 유혹을 받으셨기 때문에 유혹을 받는 이들을 도와주실 수가 있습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모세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 아이는 모두 주님께 봉헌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한 주님의 율법에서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바치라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바쳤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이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는 그에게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가게 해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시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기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에 놀라워하였다. 시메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한나라는 예언자도 있었는데 프누엘의 딸로서 아세르 지파 출신이었다. 나이가 매우 많은 이 여자는 혼인하여 남편과 일곱 해를 살고서는 여든네 살이 되도록 과부로 지냈다. 그리고 성전을 떠나는 일 없이 단식하고 기도하며 밤낮으로 하느님을 섬겼다. 그런데 이 한나도 같은 때에 나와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는 모든 이에게 그 아기에 대하여 이야기하였다. 주님의 법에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나서 그들은 갈릴레아에 있는 고향 나자렛으로 돌아갔다. 아기는 자라면서 튼튼해지고 지혜가 충만해졌으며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오늘의 묵상. 오늘 교회는 예수님의 부모가 율법에 따라 성전에서 아기를 주님께 바친 일을 기념합니다. 모든 점에서 형제들과 같아지셔야 하였던 하느님의 아드님께서는 백성의 다른 맏아들처럼 부모의 손으로 성전에 바쳐지십니다.
아기 스스로 자신을 바친 것이 아니라 부모가 바칩니다. 실제로 그리스말 원문은 봉헌과는 조금 다른 나타내 보이다, 출현하다, 소개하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오늘 복음을 드디어 오신 구세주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대표하는 두 예언자를 통하여 당신 백성을 처음 만나는 자리라고 하십니다. 일종의 상견례인 셈이지요. 제일 독서에서 구세주께서 자기 성전으로 오시리라고 한 말라기 예언자의 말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곧 아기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뒤 처음으로 성전에서 아버지 앞에 그리고 백성 앞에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에서는 축성생활의 날을 꽤 오랫동안 봉헌생활의 날로 불러왔기에 축성생활자들이 주님께서 성전에 바쳐지신 것과 같은 의미로 봉헌된다고 여기는 것 같습니다. 오 년 전 이를 축성생활로 번역하여 쓰기로 한 주교회의 결정은 이런 혼란을 바로잡고 축성생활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도록 돕기 위한 것입니다. 사실 축성은 오늘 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봉헌과는 쓰인 낱말과 그 뜻이 다릅니다. 축성생활은 서원을 통하여 세 가지 복음적 권고의 의무를 받아들이는 삶, 곧 복음적 권고의 서원으로 이루어지는 신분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수도자를 포함하여 복음 권고를 서약하는 모든 이가 축성생활자입니다. 올해 한국교회 축성생활의 해를 지내면서 축성생활 성수를 위하여 더 기도합시다.